하나무라 웰컴 겐지. 어서오래요, 저보고. 와, 씨. 와, 연출 뭐야. 진짜 기가 막힌다, 이거. 일단은 이거는 기본이죠, 이거. 아닌데, 이건가? 이걸 수도 있겠다. 이거네요. 이건 뭐야? 차야, 밖에 있는 거네. 밖에 있는 거면 뭔지 알죠? 이거겠지. 그 다음 거, 돌인데, <laughs> 어디 있는 건지 알죠, 저희? 오버워치 짬밥이 좀 되면 이건지 알지. 바로, 이거. 아니? 아, 이건가 보다. 그 다음에, 이거는 성이 보이잖아요, 그죠? 뭐지? 이거? 이거네. 검이라면은 저쪽에 있죠? 저기 어디냐? 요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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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에, 저걸 어떻게 알아? 이거네. 아니, 반대쪽 저거나. 참, 진짜. 이건 또 어디야? 이거는 뒷마당이겠지. 소나무는 뒤쪽밖에 없거든요. 오버워치 짬밥을 무시하지 마라. 맞는 것 같은데? 요거? 쇠사슬인데 이거는 집에 있겠죠? 쇠사슬은. 아, 여기 있다. 이건가? 이거네. 그 다음에 음료수 캔이 있는데 나무가 뭐야? 것 같은데. 뒤쪽 편에도 있지? 맞아, 요거네. 게임기는 뭐 여기 어디 있겠지. 다 눌러봐. 아니고 아니고, 맞다, 이거였어요. 그 다음에 자, 저거는 홀 뚜껑인데 바닥 보면서 가면 찾을 수 있겠죠? 이건 것 같은데. 웜홀이랑 웜홀은 다 눌러보겠다, 이거. <laughs> 이거였어? 그 다음에 소나무랑 벚꽃이 있는 곳 여기인데, 소나무랑 겹쳐져 있으려면 어디가 있어야 되냐? 요 뒤쪽 맞네. 그 다음에 식기인데 이거는 음식점에 있겠죠? 음식점은 어딘지 알지? 여기겠지. 이건가? 아닌데? 아, 여기도 있구나. 이거다. 힌트 더럽게 안 주네, 씨. 요건 빨간색 지붕이고 요건 아니거든요. 요건 빨간색 지붕이니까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이건 것 같은데? 맞네. 그 다음에 표창이 꽂혀져 있는 곳. 표창은 별거 없지. 여기겠지?
저런 건 게임장에 있겠죠? 아, 있다. 와, 진짜로. 이거는 게임장에 그거잖아. 저거 아시죠? 이거. 이거 있는 거. 의자가 앉으라고 두 개 놓여져 있어. 이건가? 이거네, 이거네. 저걸 어떻게 찾아, 이씨. 야. 뭔가 찾아 헤매야 돼, 한참. 요건가? 맞네. 이건 또 어디야? 아, 요건가 보다. 아, 맞네. 아, 동그란데 은은하게 빛이 들어오는 건 저거밖에 없지. 요거네. 공이네, 공. 음악. 요거네. 그 다음에 표창이랑 낫이 있고, 저거는 요쪽이지 않을까. 요런 데 있을 수도 있고. 일단 낫은 발견했고, 그러면 요 주위에 있다는 거거든요. 오버워치 제작진분들은 한 대 뭉쳐놓는 걸 정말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 이거다. 지붕인데, 지붕이에요. 여기 아니야? 아니, 여기겠지. 이거는 스쿠터 그건 것 같은데요? 너지? 맞네. 저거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더라? 와, 야, 이거 몇 번째 돌아다녔는데. 와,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는 이거겠지? 아니네. 이쪽 뒤쪽은 바닥으로 돼 있나? 아, 여기네. 라면 그릇은 저쪽에 있지. 뭐야, 이거였어? 아씨, 여기 있었냐? 이거는 기계 고장일 때 표시하는 건데. 맞네. 저거는 요거지 뭐. 요거. 이어서 찍어라 이건가? 그럼 띄어 찍어줘야지. 야, 그 다음 거. 지붕인데 빨간 지붕이면 얘밖에 없어요. 요거겠지. 그 다음에 저게 뭐냐? 하늘에 있는 건데. 아, 저건가 보다. 요거, 수염, 잉어 수염. 그 다음에 저거는 요거? 호호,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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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지붕에 벚꽃이 막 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야, 진짜 이거 너무하지 않냐? 저건 거 같은데, 육자 저거? 이거, 맞네.
이거다. 지붕인데 이건? 아, 여기구나. 아, 여기. 아, 이거네. 그 다음 거. 저거야 뭐 간단하지. 이거 아니면 뭐 용 같은데? 맞네. 용 그림은 어디 있는지 알지. 바로 찾지. 용 그림이 정확히 기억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다음 거 계단. 계단 금방 찾지. 아, 진짜 변태 아니야 이거. 이거는 금방 찾지. 여기 어디 있겠지. 이게 투명만 아니었어도 찾는 시간 좀 단축했겠다, 그죠? 야, 씨, 변태냐 이거? 후지산. 와, 와, 와. 가운데서 점프? 아, 이런 씨. 지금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뭐야?
안녕하신가?
아, 끝났다. 끝났다.
힘들게 일한 보람이 있군. 으아!
<laughs> 와, 씨, 드디어 끝났다.
안녕하신가?